지난 팔월 말 경기도 광명시에서 케이티 가입자 이십육 명이 동시에 휴대폰 소액결제 피해를 당했습니다. 단 사흘 새 육십이 건, 총 천칠백육십구만 원이 빠져나갔고 피해자 대부분은 같은 아파트 주민들이었습니다. 믿고 쓰던 통신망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과연 우리도 안전할까요? 아리케티비 유존선 피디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피해가 아니라 해킹 기반 범죄 가능성이 높아 경찰은 경기 남부경찰청으로 사건을 이첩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정부는 해외 해킹 조직이 국내 통신사까지 침투했다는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포렌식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 이 문제는 개인이 아닌 국가 보안 차원에서 다뤄야 할 사안입니다. 케이티는 지난 칠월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보이스피싱 탐지 서비스 이 점 영을 상용화했습니다. 이 기술은 화자 인식과 딥페이크 음성 탐지 기능을 통합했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근원 목소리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과기정통부, 국과수까지 협력한 결과물이었습니다. 케이티는 올해 상반기에만 천사백육십만 건의 통화를 분석해 탐지 정확도 구십일 점 육 퍼센트, 피해 예방 규모 약 칠백십억 원이라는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정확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연간 이천억 원 피해 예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갤럭시 에스 이십삼 이상의 기기라면 통신사와 관계없이 후후 앱으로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은행연합회와 협력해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 에프디에스와 연계하여 계좌 모니터링과 출금 차단까지 실시간으로 가능해졌습니다. 분명 큰 성과지만 이번 케이티 광명 사건이 보여주듯 통화 탐지를 넘어 결제와 네트워크 자체까지 지켜내는 보안혁명 삼 점 영이 필요합니다. 첫째, 생활 패턴 보안 에이아이입니다. 휴대폰이 사용자의 평소 습관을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 전 유튜브나 카톡을 하다 끄고 나면 몇 시간은 사용이 없는데 그 시간대에 결제가 시도되면 즉시 경고음, 팝업을 띄웁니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목소리 지문이나 사전 등록 제스처로 승인하지 않으면 차단됩니다. 즉, 내 생활 습관이 그대로 보안 장치로 바뀌는 겁니다. 잠재적 문제점으로는 개인정보 침해 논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보안 방안은 모든 데이터는 on-device 처리하고 암호화, 사용자 동의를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둘째, 디지털 트래픽 기상청입니다. 특정 지역에서 소액 결제가 급증하면 에이아이가 이를 감지해 보안 경보를 발령합니다. 통신 삼 사가 데이터를 통합하면 태풍 예보처럼 해킹 예보도 가능해집니다. 사후 대응이 아닌 사전 예측이 핵심입니다.
셋째, 딥페이크 음성 워터마크입니다. 보이스피싱의 핵심인 변조 목소리를 잡아내는 방식으로 합성 음성에 디지털 워터마크를 심어 통화 중 탐지하면 자동 경고가 울립니다. 이미 영상 이미지 워터마크 표준이 국제적으로 논의 중인데 이걸 음성 분야로 확장하면 바로 적용 가능합니다. 넷째, 실시간 결제 차단 팝업입니다. 단순히 팝업만 띄우는 게 아니라 목소리, 지문, 제스처처럼 본인만 가능한 승인 절차를 넣어야 합니다. 내 목소리와 손길 없이는 어떤 결제도 불가능합니다. 그 대신 정상 거래까지 막히는 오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AI 학습 고도화, 안전계좌 등록, 사용자 피드백 반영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의심계좌 실시간 탐지입니다. 통화, 문자, 메신저에서 계좌번호가 언급되면 사기 계좌 디비와 대조합니다. 신고 이력이 없는 신규 계좌라도 단기간 집중 입금이나 특정 지역 개설 급증이 있으면 잠정 위험 계좌로 표시합니다. 또한 첫 거래나 야간 거래는 자동으로 지연 처리해 위험을 걸러냅니다. 다만 개인의 응급 상황은 고려해야 하기에 목소리 지문으로 본인은 바로 해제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여섯째, 클립보드 보안입니다. 지금도 은행 앱에서는 송금 직전 단계에서 수취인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돈을 보내려는 상황이라 사용자가 서둘러 확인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클립보드 보안은 이보다 앞 단계에서 작동합니다. 카톡이나 문자에서 계좌번호를 복사해 붙여넣는 순간 휴대폰이 출처를 분석해 지인 계좌는 안전 라벨, 처음 보는 계좌는 주의 라벨, 출처 불명 계좌는 위험 라벨을 자동으로 달아줍니다. 또한 실명조회 버튼을 바로 띄워 송금 절차를 진행하기 전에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모두 클립보드 접근 권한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안앱 레벨에서 충분히 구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다만 사생활 침해 우려가 있을 수 있으므로 on-device 분석과 사용자의 명시적 동의를 기반으로 투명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일곱째, 블록체인 불변 로그 센터입니다. 해커들이 가장 먼저 하는 건 범죄 흔적 지우기입니다. 모든 결제 접속 로그를 블록체인에 기록해 절대 삭제 못하도록 합니다. 블록체인은 한 번 기록하면 지울 수 없는 디지털 장부입니다. 마치 지문처럼 결제 기록을 디지털 지문 해시값을 블록에 새겨두는 겁니다. 원본 로그는 통신사, 금융사 서버에 두고 블록체인에는 검증용 지문만 올립니다. 나중에 누군가 기록을 바꾸려 하면 지문이 달라져 바로 드러납니다.
내부 조작이 불가능하고 수사기관은 언제든 정확한 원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기업들은 블록체인 audit trail 감사 추적을 운영하고 있고 우리나라 공공기관도 문서관리 수출입 기록에 시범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결제 접속 로그에도 확장하면 지울 수 없는 기록, 완벽한 추적 체계를 마련하는 겁니다. 정부와 통신사가 공동 운영하면 투명성과 신뢰성이 확보됩니다. 단, 시스템 복잡성이 커질 수 있으니 독립성 보장, 백업 시스템 단계적 도입으로 장애 위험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보안혁명 삼 점 영이 개인과 네트워크 차원의 대응이라면 이제는 국가와 금융 인프라 차원에서 보강할 전략도 필요합니다. 첫째는 AI 음성 지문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케이티가 국과수의 근원 목소리 데이터를 활용한 것처럼 이제는 범정부 차원에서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의 음성을 에이아이가 학습하도록 음성 지문 디비를 만들어 통신사들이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면 스마트폰 속 보이스피싱 수사관이 되는 셈입니다. 둘째는 실시간 cross-checking 시스템입니다. 결제가 시도되면 통신사, 은행, 카드사가 동시에 거래를 교차 검증해 한 곳이라도 이상하다고 판단하면 즉시 차단하는 삼각 방어망입니다. 다만 불편을 줄이기 위해 첫 거래, 야간 거래, 고액 송금 같은 위험도 높은 상황에서만 강화 적용하고 정상 거래는 본인 인증으로 즉시 해제 가능해야 합니다. 셋째는 디지털 면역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 자체에 AI 보안 엔진을 넣어 들어오는 모든 음성과 영상을 실시간 분석합니다. 딥페이크나 합성 흔적이 발견되면 바로 경고하는 방식입니다. 생활 패턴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행동 패턴을 지킨다면 디지털 면역 시스템은 들어오는 데이터 자체를 방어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해커가 새로운 우회 기법을 만들 수 있으니 지속적 업데이트, 다층 방어, 국제 공조가 필요합니다. 이 전략들을 언제 실행할 수 있을까요? 즉시 실행 가능한 것들은 생활 패턴 AI, 실시간 결제 차단, 클립보드 보안은 지금도 일, 이 년 안에 도입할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디지털 트래픽 기상청, 의심 계좌 탐지, 딥페이크 워터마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약 오 년이 걸린 장기 과제로는 블록체인 불변 로그 센터, 국가 디지털 면역 시스템입니다. 미래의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면 기존 암호 체계는 무력화됩니다. 따라서 블록체인 로그와 금융보안의 장기 안전을 위해 차세대 암호 기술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AI 윤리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야 합니다. 보안 에이아이가 오탐이나 편향, 개인정보 침해 논란을 일으키지 않도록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국민의 신뢰를 얻는 보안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보안혁명은 기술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개인 단말기 차원, 통신망 차원, 금융권 차원, 국가 차원까지 다층 방어를 구축해야 하고 윤리와 국제협력, 미래 대비까지 함께 가야 합니다. 케이티의 보이스피싱 탐지 이 점 영이 통화 속 범죄자를 잡았다면 보안혁명 삼 점 영과 추가 제한 전략들은 국민의 하루 전체와 미래까지 지켜내는 체계가 될 겁니다. 국민이 잠든 순간에도 우리의 휴대폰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안전은 스마트폰 속 AI 보안 혁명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르케티비 유존선 피디였습니다. 안녕.